어, 교회야, 오랜만이다. 잘 지내냐?
네, 안녕하세요, 삼촌. 잘 지내셨죠?
야, 네가 대학을 어디 갔더라? 어, 뭐 취직은 했니?
아,
그 연봉은 뭐 잘 받고 있고?
아,
어, 뭐 시집은 뭐 결혼도 해야지.
예? 아,
아, 요새는 있잖아. 그 여자들이 서른이 돼도 결혼을 안 하려고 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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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려, 안 들려. 아, 아, 도와주세요!
이래가지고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. 어,
아유, 아유, 진짜. 아유. 일 년 중에 그 정신과 환자가 가장 많은 날이 추석이에요.
아, 그렇구나.
네.
아, 진짜 너무 힘들어요. 가족들은 걱정해준다시고 한마디씩 하는 건데, 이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<laughs> 그 정말, 예, 진짜 미치게 하더라고요.
에, 저 사람 미치게 하죠. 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명절 증후군이란 게 정확히 어떤 건지 궁금해요.
그 명절 증후군이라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만 있는 그런 <laughs> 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
네. 네.
어떻게 보면 불안장애 일종이에요. 뭐 가벼운 우울증으로 해석을 하는 사람도 있고, 그러니까 추석이나 설날 이런 큰 명절에 자주 안 만나는 가족들이랑 같이 모여서 그 그런 제한된 공간에서 여러 사람의 관심이 집중되는 곳이잖아요.
음, 네. 음, 네. 네.
어떻게 보면 약간 평가를 받게 되는 거죠.
맞아요.
거기서 생길 수 있는 뭐 어러져 뭐 예를 들면 불안이라든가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제대로 잘 다루지를 못해서 생길 수 있는 적응장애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아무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죠.
네. 스트레스. 네. 음. 네. 많이 동감되는데요. 그 어떤 사람들이 주로 많이 걸리나요?
뭐 모든 사람들이 걸릴 수 있죠.
네.
뭐 아직 대학 고삼, 뭐 수험생들, 뭐 취직 못한 취직 백수들, 뭐, 뭐 특히 굉장히 제일 민감한 사람들이, 제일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삼십 대 초중반인데 아직 결혼 안 한 남녀분들 굉장히 좀 많이 힘들어하죠.
네. 학생들. 음. 음. 네. 아, 그쵸.
네.
<laughs> 맞아요. 진짜 그렇게 되면 이제 명절 증후군이 막 힘든데 이거 극복하려면 도- 보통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음,
많은 방법들이 막 인터넷에 돌아다니던데.
예, 저도 <laughs> 봤- 봤어요, 봤어요.
네.
그 우선은요, 예, 그 인터넷에 돌아가면 뭐 잔소리 받을 때 돈을 받아라.
<laughs> 네.
뭐 너 대학 어디 갔니? 뭐, 뭐 시집은 언제 갈 거니? 이럴 때 뭐 어떤 건 오만 원, 어떤 건 삼만 원 이렇게 돈을 받아라.
네.
야, 네가 대학을 어디 갔다 취직은 했니? 그 연봉은 뭐 잘 받고 뭐 시집은?
뭐, 뭐 되게 <laughs> 좋은 방법인데요.
음. <laughs>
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그 명절날 큰 집에 안 가는 거예요.
네. <laughs> 그냥 안 가는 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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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아예 원천 봉쇄를 하는 거죠.
네.
스트레스로부터.
아.
그러니까 결혼 안 한 미혼 남녀는 제 생각에는 어, 해외여행을 가거나 그냥 자기 집에 혼자 있는 게 제일 좋은 치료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
명절 증후군으로부터 탈출하는.
그쵸.
네.
근데 어쩔 수 없이 사실 이게 안 가고 싶지만 어, 가야 되는 상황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어, 그 피할 수가 없잖아요.
네. 예, 예, 피할 수가 없죠.
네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음, 어쩔 수 없이 꼭 가서 또 어쩔 수 없이 그 뭐 삼촌, 뭐 별로 안 친한 친척들한테 뭐 이렇게 평가질을 당하고 잔소리를 들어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면은 자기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해요.
네. 음. 네.
그, 그 잔소리는 잔소리일 뿐이다.
음. 네.
그러니까 뭐 직장 상사나 학교 선배, 뭐 교수님이 나한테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.
그쵸.
일 년에 딱 한두 번 만나는 사람들이니까 오늘 잔소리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집에 가서 잊어먹는다.
음. 네.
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한 방법 같습니다.
음. 아.
그리고 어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일 약간 민감한 분들, 제일 힘드신 분들이 삼십 대 중반 뭐 약간 미혼 여성분들, 뭐 골드미스.
네. 아, 네. <laughs> 네네.
근데 뭐 꼰대들은 뭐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뭐, 예, 오랜만에 본 삼촌들은 너 시집 언제 갈 거냐,
<laughs>
결혼도 해야지.
예? 아.
아, 요새.
네.
뭐, 뭐, 눈 낮춰라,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
어. 그쵸.
되게 힘들어요. 뭐 저 남자분들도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요.
네네네. 음.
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그런 어떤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조언이 아니라 비난 같은 잔소리일 때가 있거든요.
네.
예.
아.
그러니까 뭐 정말로 생각을 해서 조언을 해서 좋은 얘기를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비난을 위한 비난이나 남들하고 하는 비교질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 음.
그 굉장히 자존감 떨어지고 힘들어 스트레스 받거든요.
네네. 아, 그럼요. 네네.
그런 얘기는 구분해서 들어라.
음.
그러니까 조언과 잔소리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. 이 말을 전 하고 싶어요.
네. 음.
그리고 어, 제가 생각하기에는, 저도 아직 물론 결혼 안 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결혼 적령기라는 말은 모순된 말이거든요.
네. 아.
예. 왜냐면은 뭐, 음, 뭐 이십 대 후반 혹은 삼십 대 초반에 반드시 결혼을 해야 된다.
네네. 음.
아니면 그때 반드시 내가 정말로 좋은 짝을 만날 수 있다 이런 보장이 없잖아요.
아, 그럼요.
예, 이게 본인의 어떤 가치관이나 어떤 사회적인 이- 입장, 내 기- 인생 계획에 따라서 얼마든지 이게 음, 변동 가능한 부분인데 그거를 밀접한 관계도 있지 않은 그런 친척분들이 뭐 나이가 찼으니까 해야 돼 이런 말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영양가 없고 무책임한 말이죠.
네. 음. 네네. <laughs> 네.
예, 이런 말에 상처받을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.
그쵸. 그럼요. 아, 맞아요. 진짜 그러면은 좀 정리를 해보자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이제 조언과 잔소리는 구분해서 이렇게 듣는 게 좋다. 이런 게 맞겠죠?
네.
음.
그리고 뭐 제일 근본적인 해결책은 안 가는 거죠. 예.
아, 안 가는 거.
어쩔 수 없이 간다면은 뭐 말씀해드린 듯이 그렇게 하는 게 좋겠고요.
네.
어, 이게 되게 많이 힘들어요.
음.
그 명절 직전이나 직후에 또 뭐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뭐 부부끼리 갔을 때, 신혼부부 혹은 뭐 그 부부가 갔을 때 아직도 우리나라가 좀 약간 이건 좀, 좀 얘기하기 좀 민감한 사안인데 거의 많은 분들이 여자들만 일을 하잖아요.
네. 아. 네. 네. 네, 그쵸.
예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남편 혹은 남자친구 혹은 뭐 예비 뭐 신랑들한테 굉장히 실망해서 되게 뭐 사이가 나빠진다거나 뭐 결혼을 다시 생각해 본다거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
음. 네. 음. 음. 네네. 아, 그렇구나.
예. 그래서 명절 때 느끼는 어떤 이런 여자분들이 특히 느끼는 박탈감이 굉장히 크거든요.
음. 네. 네.
그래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굉장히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, 남자분들이 이때는 또 특히 잘해야 일 년 동안 욕을 덜 먹는다.
음. 네. <laughs> 아.
그리고 정말 후유증이나 후폭풍이 없다.
음.
이 말씀을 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네요.
네. 아, 진짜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.
네. 네.
아, 진짜 오늘 완전 명절 증후군 관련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눠봤는데 선생님은 어떠셨어요?
네. 음, 재밌었어요. 그 되게 어떻게 보면 좀 편하게 얘기 더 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고, 근데 어, 마지막에도 한 번 더 강조를 드렸듯이 이게 되게 멀잖아요.
네. 네. 네.
뭐 그 보통 큰 집에 가서 가서 모여 있고 여러 사람들하고 뭐 되게 이것저것 일도 많고 굉장히 신경 쓰이거든요.
음.
뭐 남자도 그렇겠지만 특히 여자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서로 서로 일 년 어떻게 보면은 일 년 중에 가장 민감해질 수 있는 시기다.
그쵸. 음. 네. 음. 네.
그리고 어떻게 보면 정말 비교당하기 쉬운 시기다.
네.
이럴 때는 정말로 많은 좀 배려가 평소보다 더 두 배로 잘해야 되는 날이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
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명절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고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멘탈 구조대였습니다.
멘탈 구조대.